조금 부러운 마음이 들라 그래요. <laughs> 어, 우리 선복이의 믿음이 많이 자랐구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아, 좀 쫙 그런 마음이 조금 들라 그러네요. 예. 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서의 삶의 모든 이제 일들을, 소명의 모든 일들을 거의 마쳐가실 때에 이제 아버지께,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이 땅에 오셔서 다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시 직전에 십자가의 사건을 눈앞에 두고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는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최후의 만찬의 석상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제자들과 함께 이제 만찬을 나누시는 가운데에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어, 예수님께서 잔을 어, 주시고 떡을 떼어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다. 또 너를 위해 흘리는 나의 피다. 너의 대속함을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이것을 어, 서로 나누고 기념하여서 나를 기념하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는 이제 성찬식을 그렇게 또 어, 제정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이루어진 사건이 이제 그런 일들인데, 이때 또 이루어진 사건이 뭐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세족식입니다. 세족식인데, 그래서 이 세족식을 통해서 오늘 주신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주님께서 그토록 우리에게 원하시는, 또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시는가, 마치 유언과 같이 행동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 주님의 제자들과 같이, 주님의 백성들과 같이 오늘 저 여러분들이 주님의 마음에 기쁨이 되는 삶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유월절이라는 유월절이라는 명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이라는 명절을 맞이하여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만찬을 나누시는데 어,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요. 이 앞부분에 있는 사건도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어, 동일한 기사가 기록되어 있는 누가복음의 말씀 보게 되면 제자들이 서로 다투고 싸우는 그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 보게 되면 누가 크냐라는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갖고 있는 기대는 무엇이냐면 이제 예수님이 왕으로 즉위하실 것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주님과 거의 삼 년만 동안 주님을 따라다녔던 주님의 제자들 아니냐.
우리들보다 더 친밀한 사람이 누가 있겠냐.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그러므로 우리가 한 벼슬을 하게 될 것이다, 그죠. 주님이 왕으로 세워지게 되면은, 임금으로 세워지게 되면은 우리에게 큰 벼슬을 주실 텐데 누가 더 큰 벼슬을 하느냐, 누가 더 주님께 인정받는 큰 사람이냐, 누가 더 큰 자냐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이면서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 주님이 십자가의 사건을 눈앞에 두시고요, 이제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죽으심을 죽으러 가시는 주님의 그 마음을 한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서로 다투고 싸우고 누가 더 크냐, 이런 문제를 가지고 다투고 싸우는 그 주님의 모습을 볼 때에 주님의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요, 같이 식사를 나누시다가 그 썰렁해진 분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는요, 옷을 벗으시고 그리고 허리에 이제 수건을 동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에 보게 되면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그리고 대야에, 대야에 물을 담아가지고 들어오셔서는 제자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닦아주기 시작하십니다. 근데 그 당시에 오늘날도 뭐 마찬가지지만요, 이런 어, 상대방의 어떤 손님의 발을 닦아주는 것은 이스라엘의 좋은 풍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또 꼭 해야 될 일인데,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크냐고 눈치만 보면서 서로 마음으로 말이요, 이제 누가 크냐 하는 여부를 키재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누가 선뜻 나서서요, 다른 제자의 발을 닦아줄 수 있는, 닦아줄 그런 사람이 없잖아요. 발을 닦아준다는 것은 비천한 사람들이 행하는 일들이에요. 그 당시 하인이나 종의 부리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일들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게 웬일이에요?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동이시고 그리고 대야에 물을 또 가지고 와서는 한 사람 한 사람 씻겨주시는 거예요. 베드로 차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너무나 예수님 이런 모습을 황공한 마음이 들어서 말이죠. 아니 예수님, 이거는 종들이 하는 일이고 하인들이 하는 일인데 어째서 예수님이 이 일을 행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이제 내 발을 씻기시겠나이까? 라고 이제 주님이 발을 씻기시고자 할 때 그것을 거부합니다. 절대로 나는 내 발을 씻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거부를 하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예, 칠 절 팔 절의 말씀 보니까 베드로야, 지금은 내가 너에게 하라는 이 행동을 네가 이해할 수는 없을지 모르겠지만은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를 씻지, 너를 씻기지 않는다면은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단다. 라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아멘. 여기 보니까요, 특별히 팔 절의 말씀 보니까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예수님 발, 자신의 발을 씻겨주기, 주실, 주시려고 하는 일을 한사코 거부하고, 아, 주님 안 됩니다. 이건 뭐 종들이 하는 건데 주님이 어, 하십니까 말이지. 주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말이에요. 거부를 해요. 주가 그 하나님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그리스도가 아니십니까 말이에요. 얼마나 지존하신 분인데 말이에요. 우리가 주님의 발을 뭐 닦아드리고 닦아드려도 부족하게, 부족할 텐데 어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발을 닦아주십니까? 제 발을 한산 닦을 수 없습니다. 말이에요. 절대로 제 발을 닦으시면 안 됩니다. 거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베드로야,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한다면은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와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느니라. 그래서 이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니 내가 주님과 상관이 없다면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주님, 제가 황송해서, 너무나 황공하고 황송해서 주님이 제 발을 씻기시는 걸 제가 거부했는데 제 발뿐만 아니라 주님 내 손도 머리도 다 씻겨주십시오 라고 주님께 요청을 합니다. 주님께서요, 아마 뭐 호호호 웃으셨는지도 모르겠고, 웃으면서 아마 그렇게 하시지 않겠는가, 분위기상 보니까요. 어, 주님께서, 그러나 주님의 아주 애틋한 마음이 담겨있는 말씀이죠. 베드로야, 이미 목욕한 사람은 다시 목욕할 필요가 없단다. 발 밖에는 씻을 필요가 없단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온몸이 다 깨끗하다는 거죠. 이미 목욕. 이건 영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뭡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은 백성들은 다시 세례를 받거나 또 구원을 위한 회개의 일들을 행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매일 더러워지는 발은 씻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더러워지는 발은 무엇이겠어요? 우리의 죄지요. 생활 속에 짓는 이 죄악된 일들에 대해서 우리의 삶의 성화를 이뤄나가는 이 일들을 위해서 해야 될 회개와 주님의 보혈로 씻음을 받는 그런 일들은 매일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보게 되면요, 생활에 뭐 오늘날은 이 신발들이 많이 이렇게 잘 이렇게 좋은 신발들이 많이 있지만요, 대개 샌들, 샌들이죠. 어, 그런 뭐 종류의 슬리퍼 종류의 그런 신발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먼지가 많이 나는 그 지역에서 그러고 다니면 하루만 다니면 아마 발이 새까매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미 목욕한 사람은 깨끗하다. 온몸이 다 깨끗하다. 그러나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더러워지는 발은 닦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드로의 발을 닦아주신 내용이 오늘 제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영원한 속죄가 이루어졌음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서는 안 돼요. 우리의 삶의 성화를 이뤄나가는 회개와 또 죄를 씻는 일들이 우리에게 계속 요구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구원은 예수님 믿는 순간에 단번에 영원한 구원이, 영원한 속죄가 우리에게 이루어졌지만은 우리의 삶 실질적인 성화를 위해서는요, 하나님 앞에 매일 회개할 일들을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을 붙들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겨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힘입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발이 의미하는 게 뭐겠어요? 뭐 냄새 나는 곳, 또 뭐 은밀하게 숨겨진 더러운 부분들, 뭐 여러 가지 뭐 많은 그 의미를 적용할 수 있겠죠. 또 이걸 영적으로 적용해 본다면 어떤 사람의 치부라든가 말이죠. 숨겨진 어떤 일들이라든가 또 연약한 부분들, 내세, 내놓 그 이렇게 드러내놓기를 부끄러운 어떤 일들이라든가 뭐 많은 그런 일들을 영적인 의미를 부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요, 오늘도 우리의 삶의 성화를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날마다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고백하면은 요한일서 구 장 구 절의 말씀처럼 말이죠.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고 자백하게 되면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은혜로 함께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복음서에 보게 되면 나병 환자가 주님 앞에 나와서요, 사람들의 눈길을 피해서 나옵니다. 왜? 건강한 사람 앞에 나병 환자는 그 당시에 시대적인 상황으로 볼 땐 나올 수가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용기를 내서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서 주님 앞에 간구하는 게 무엇입니까? 주께서 원하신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주님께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그 나병을 치료해 주시고 자신의 몸이 깨끗해지기를 간구하게 될 때 주님이 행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문둥병자의 그 피고름 덩어리에 막 그냥 그 냄새나고 썩어나는 그 몸을요, 주님 말씀으로만 하셔도 치료가 되잖아요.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 근데 주님은 그 나병 환자의 마음의 상처까지도, 소외당한 마음의 그 상처까지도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 손을 갖다 대십니다. 내가 치료해 주기를 원한다. 너를 깨끗하게 하기를 원한다. 깨끗이 나음을 입으라고 만주신 사건이 복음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마음은요, 우리의 더럽고 추한 부분들, 또 우리의 못나고 연약한 모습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주시고 정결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속 깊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주님의 깊은 마음이라는 사실을 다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거부하시면 안 돼요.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오신 주 날 받으옵소서. 원수마귀는요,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고 나서는요, 계속 우리를 정죄하고 우리를 송사합니다. 너 같은 게 이제 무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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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런 모습으로 주님을 찾을 수 있겠느냐 말이지. 주님을 찾는다 해서 주님이 다시 너를 돌아보실 것 같으냐 말이지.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고 너의 허물이 뭐 한두 가지냐 말이지. 계속 정죄하고 송사하잖아요. 때로는 우리 또 스스로의 어떤 의로움에 사로잡혀서요, 내 스스로의 의에 사로잡혀가지고서 주님 앞에 우리 죄를 고백하기를 거부하고 말이죠. 주님의 사유의 은총을 사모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주님 나를 씻겨주시옵소서, 나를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하게 요청하는 이런 마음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혹시 그런 분은 안 계십니까? 어떠한 허물과 어떤 죄라 할지라도 우리가 참으로 회개하고 정결하게 씻김을 받기를 원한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넉넉히 씻기시도 남으시는 큰 권능과 은혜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혹시라도 어떤 죄의 문제로 인하여서 남모르게 고민하고 주님 앞에 내 죄를 내놓지 못하고 주님 앞에 죄의 용서함과 사유의 은총을 간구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을 상실해버린 그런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은요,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는다면은 너와 나는 아무 소용이 없단다. 아무 아, 소용이 아니라 아무 상관이 없도다. 이 음성을 듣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너를 씻기기를 원한다는 거야. 내가 너를 씻기지 않는다면 너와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야. 주님 앞에 십자가의 보혈의 구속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주님의 사랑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를 수용하는 게 중요해요. 믿음은 뭐예요? 내가 뭘 막 이렇게 해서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제일 우선순위는 주님이 나를 위해서 이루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수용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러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주님이 베드로 발까지 다 닦으시고 제자들의 발을 닦으시고 난 다음에 다시 옷을 입으시고는요, 자리에 앉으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내가 너희들의 발을 닦아준 건 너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너희의 주가 되고 너희의 주인이 되고 너희의 선생이 된다. 스승이 된다. 너희의 주가 되고 스승이 되는 선생이 되는 내가 너희들의 발을 직접 비천한 종들이 하는 일들을 직접 행하면서 너희들의 발을 닦아준 이유가 무엇인지를 무엇이라고 너희들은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십이 절부터 우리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나를 행한 것을 주라 하니 너희가 배울 수라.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가 되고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기는 것이 도리니라.
아멘. 십오 절까지 말씀 보니까요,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다는 거예요. 제자의 발을 직접 씻기신 이유는 여러 가지, 뭐 주님이 원래 또 성품이 겸손하시고 또 사랑으로 충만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보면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 땅에서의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저 여러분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은 끝까지 변함이 없는 사랑이라는 사실을 감사하고 신뢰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근데 또 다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너희들에게 정말로 유언과 같은 중요한 교훈을 주기 위해서 내가 주가 되는 너희의 선생이 되는 내가 직접 너희들의 발을 닦아 주었다는 거예요. 내가 행한 것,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본을 보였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요, 우리에게 원하는 삶이 무엇이겠습니까? 거듭난 이후에 우리의 원하는 삶이 무엇이겠습니까? 스스로 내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내 자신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고 높이는 그런 삶을 주님이 원하시겠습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일은 뭡니까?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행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에게 행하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섬기며 겸손함으로 섬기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너에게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주님의 유언과 같은 유언과 같은 교훈의 말씀을 실천으로 지금 보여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흘리시고 나를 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실 뿐만 아니라 단번에 구원을, 영원한 구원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나의 삶의 성화의 과정 가운데 수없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수없이 정말로 주님 보시기에 한심하기 짝이 없는 그런 모습에 어떤 내 성화가 되지 못한 그런 허물된 모습들을 주님께서 보심에도, 보시고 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를 씻기기를 원하시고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게 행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희들도 서로 그렇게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본을 보였다는 거예요. 겸손과 사랑과 섬김으로서의 주님을 따르는 생활들을 이루도록 하시기 위해서 주신, 이렇게 행하셨다는 주님의 중요한 교훈을 마음에 새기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진정으로 거듭난 성도라면요, 어제 우리가 늘 도모해야 될, 잊지 말고 늘 각성된 마음으로 도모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겸손히 나를 낮추는 겁니다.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상대방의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이들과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을 이뤄나가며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삶, 동행하는 삶의 일들을 이뤄나가도록 알게 모르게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도 내 이름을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라 사랑으로 겸손히 섬기는 삶을 살기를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섬김은 어떻게 해요? 사랑으로 이루어진다. 사랑으로. 그 섬김은 사랑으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주님께서요, 이런 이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고 난 다음에 가룟 유다가 이제 주님을 팔아 넘기려고 이 만찬 석상 자리에서 나간 다음에 주님께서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이런 교훈을 주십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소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동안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슬퍼하리나 그러나 이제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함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내 제자이니.
삼십사 절의 말씀 보니까요, 새 계명을 주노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총강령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주님이 이 계명을 지금 주시는 거예요. 새 계명을 주노니 거듭난 너희들에게 너희들이 지켜야 될 새 계명을 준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살라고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이제 살펴본 말씀이지만은요, 고린도전서 이 십삼 장 전체가 사랑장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고린도전서에도 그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뭐 이 제자들이 서로 다투고 싸우는 모습과 매우 비슷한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나는 뭐 바울 파니, 나는 게바 파니, 누구 파니 막 한 교회 안에서 뭐 파로 나누어지고 말이죠. 분열과 다툼이 있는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바울도 계속 강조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랑에 대한 것을 강조합니다. 서로 사랑해야 될 것을 강조해요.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십육 장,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고린도전서의 모든 내용들을 쭉 마무리 지면서 바울이 향하는 결론적인 내용이 무엇이냐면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처럼 강건하게 행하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다음 구절이 더 중요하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고린도서뿐만 아니라 오늘 요한복음에도 서로 다투고 싸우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한 믿음의 권속들 아닙니까? 한 소명을 가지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야 될 일꾼들 아닙니까? 주님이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서로 다투고 싸우고 반목하고 분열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될 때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유언처럼 행동으로 주시는 교훈이 뭐냐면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발 다 씻겨주시고 난 다음에 너희들도 이토록 이렇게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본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주신 교훈이 뭐냐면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주변에 믿지 않은 사람들이 보거나 믿는 사람이 보거나 그 볼 때에 너희가 사랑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너희가 나의 제자인 것을 저들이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가요, 믿음 생활 안에서 우리가 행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한 가정에서도요, 여러 자녀들이 있는 가정 중에서 자녀들이 서로 다투고 싸우고 분열하고 막 이러면 부모의 마음이 기분이 좋나요? 기분이 상쾌한가요? 아니요. 부모의 마음이 너무나 힘들어요. 우리 주님의 마음은 오죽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면요, 서로 사랑하라. 근데 사랑 기준이 뭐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라. 아, 이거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어야죠. 아유, 저런 녀석은 저런 뭐 애는 말이지 뭐 사랑할 만한 가치가 없고 뭐 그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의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행동과 어떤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아니거든요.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고, 우리 고린도 십삼 장에서 늘 암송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말씀 아닙니까? 무리히 행치 아니하고 누구를 사랑한다면요, 무리히 행해서는 안 되죠. 그죠? 우리 사랑 가운데 행한다면요, 주님 사랑 가운데 행한다면은 내가 이런 행동, 이런 말, 이런 어떤 일들을 도모해 나갈 때에 이런 일에 관계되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 또 그들의 마음이 기쁨이 될까? 혹시라도 알게 모르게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들은 있지 않은가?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좋기 때문에 뭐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께 감사하면 먹으면 돼. 그러고 막 먹어도 말이죠. 된다. 먹는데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볼 때, 어, 저거 우상에 바쳤던 제물인데, 아유, 저 권사님이, 저 장로님이, 저 목사님이 막 먹어. 그러면 믿음이 연약한 성도가 마음에 상처를 입는다는 거예요. 믿음의 상처를 입고 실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우상의 제물 먹는 교훈을 얘기, 교훈을 하면서도 결론 내린 결론은 뭡니까? 난 먹을 수 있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까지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다 하나님께서도 우리 내려주시고 근데 감사하면 먹으면 된다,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먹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먹을 수 있지 먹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의 믿음을 실족하게 될까 봐 안 먹겠다고 그런 결론을 내립니다. 이런 마음가짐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은 무리해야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 무리해, 우리가 보면은요, 이런 부분에서 너무나 연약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얘기를 하려고 드린 게 아니라, 고린도서 십삼 장의 내용의 말씀을 보면 그 내용의 말씀이 뭡니까? 주님이 우리를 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랑은 어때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오늘 이 세수의 일들을 통해서 주신 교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얘들아, 너희의 발을 서로 씻겨 주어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들의 모습들을 서로 씻겨주는, 서로의 모습을 서로 씻겨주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삶을 이루어나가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또 근거가 어디로부터 시작이 될까요? 절대 우리의 의로움에서 이런 것들이 시작되지 않습니다. 시작될 수가 없어요. 사랑으로 섬기고 겸손함으로 섬기는 일들이 내 스스로 의로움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건 주님께 인정받을 만한 모습이 되지 못해요. 결론은요. 그럼 어떻게 일을 행해야 될까요? 늘 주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주님이 이 교훈을 주시고 이 행동 교훈과 또 말로 주신 세 계명의 내용을 주신 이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최후의 만찬에서 성찬식을 행하는 때에, 이런 때에 병행해 주신 말씀이에요. 이것을 행해서 나를 기념하라고 떡을 떼어주시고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몸이다, 나의 피다, 너의 죄의 구속함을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행해서 행하면 나를 기념하라고 하시는 그런 일들, 그런 이 성찬식도 이 최후의 만찬석상에서 이루어졌던 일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며 또 섬기며 겸사함으로 섬기는 삶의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근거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늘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나 같은 허물 많은 죄인도 주님이 매일매일 지난 한 주간도 저도 막 고백하면 뭐 정말 주님이 내 발을 수없이 씻기셨어요. 여러분들의 발을 주님께서 얼마나 친히 씻기시는 그러한 사랑의 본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생각하고, 주님의 나 같은 죄를 구속하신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생각하고, 나 같은 죄인을 향해서 오래 참아주시고 기대를 저버리지 아니하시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견디는, 참으며 믿고 바라고 견디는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될 때에, 또 주님의 이러한 은혜를 생각하게 될 때에 우리가 겸손히 나를 낮추고 진정한 겸손으로 나를 낮추고 진정한 사랑으로 섬길 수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이런 삶의 일들을 매 순간순간 결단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마음에 기쁨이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